들리겠는데?
마른 그건 육즙이야.
이렇게 뻘겋잖아. 안녕 여러분들. 광경이 괴이하지? 나도 괴이해. 이 집에가 밥 먹여준다 그래가지고 쫓아왔는데.
상견례. 이렇게 앉아서 상견례 같아요 지금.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송도에 프랑스 음식을 파는 곳이에요. 식사 예절 같은 것도 배워보고 음식도 시켜보고 하려고 왔어요.
B코스 4분 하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메인 요리를 세 코스로 다들 4분 하신 거세요?
등심 스테이크요.
저는 올드 포크 스테이크.
네.
거의 어디 가시나 스테이크는 다 드실 수 있잖아요. <laughs>
제가 오리 콩피 이거 먹을래요.
오리 콩피 한번 채끝은 익힘을 어느 정도로 드릴까요?
예, 먹어요.
이제 잘 익혀줘요.
저는 잘 익혀주세요.
아니, <laughs> 다 잘 익혀. 좀 덜 익혀야 맛있어. 부드러워.
저는 웰던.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풍광이 장난이 아니야 여러분들.
장난 아니야. 개쩔죠.
잘해.
아니, <laughs> 그거는 애기들 턱 빠지고.
먹고.
우와.
아이씨. 이거 손으로 먹는 거지? 먹기 싫어?
아니, 뭔 소리야. 아빠, 우리 매너를 지키자. 아빠 킹스맨 봤잖아.
아니 왜 안 갖다 주지? 아니 여기 뭐 스키다시 같은 것도 없어?
아빠 프랑스 요리점에서 스키다시.
아니 뭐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단무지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왜 너만 준다. <laughs> 라면 먹고 싶다. 겁나 반갑네. <laughs> 식사 끝나려면 얼마나 걸려요?
원래 프렌치 정통은 한 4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한 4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제일 빠르면.
네, 천천히 대화 나누시면서.
4시간 먹는데요, 원래는 정통. 오, 여기 있어.
먹는 거야, 그거를?
맛있는데? 이거?
관자 맛이랑 비슷해요.
달팽이. 달팽이 처음. 아, 왜 남의 걸 먹어?
아 근데 맛있는데 양이 너무 적다. 응?
다 아빠 먹어.
했는데.
아,
오빠가 어패류를 안 먹는데
이쑤시개 같은 거 없냐? 어?
다 먹어.
왕건 나왔어.
이따 말하겠다. 자, 우리 매너 있게 식사를 합시다.
소리.
아유, 수건 자꾸 떨어지는데? 아유, 희한하다. 수건이 없어졌어.
여기서
어, 거기 있구나.
깜깜해졌나?
오빠 스타일 아니야 이건?
아빠는 많이 먹었잖아.
<laughs>
선우 먹여.
줘. 아, 이 집에는 안 먹어도 돼. 돼, 줘봐.
뭘 안 먹어도 돼. 이거 내가 산 건데.
이따
좀 낮은 것 같아.
거기 밖에도 써있잖아.
아, 엄마 못 먹었어요? 엄마 먹어.
아니야, 난 먹었어.
먹었어?
아니 왜 자꾸 중간에서 스틸해?
엄마 많이 못 먹어. 놔, 놔. 이게 예절을 배우는 태도야, 이 기집애. 동방예의지국에서 어른이 먹겠다 그러면 기집애 먹던 것도 내놔야지.
모델이지, 모델.
난 그런데 프랑스 사람들은 4시간 동안 뭐 하냐?
야, 걔네들은 4시간 동안 밥 먹으려면은 하루 세 끼 먹으려면은 4, 30, 12시간을 처먹고 앉아있는 거야.
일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그리고 8시간 자고 그러면 딱 4시간 생활하는 거네. 참 알뜰맞게 산다, 씨. 우리 겁나게 불쌍해 보이죠. 병아리가 닭 쳐다보듯이.
저를 빨리 쳐다보시네요.
아니요. <laughs> 맞아요.
프렌치식 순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거를
아유,
이게 뭐지?
몰라.
저거 봐. 진짜.
여기 섞으니까 맛있네. 빵 같은 거 안 주나, 빵?
어, 밥이다.
밥에다 왜 와사비를 이렇게 자꾸.
콩퓨레 리조또세요.
콩이래.
아니, 조금씩 그래. 아, 왜?
아, 그거 좀 가져오라 그래. 내가 방금 그 짜서 못 먹은 고기 있잖아.
가져갔어.
가져갔잖아.
아, 여기다 먹으면 다.
아, 왜? 제발.
아니, 이미 설거지함으로 갔다고.
좀 채통을 지켜.
나 차 먹 필요하지 않을까?
샐러드지?
아니, 우리가 먹고서 빈 그릇 앞에 놓고 지금 거지 새끼 밥 달라는 듯이 쳐다본 게 벌써 네 번째인데 왜 빨리 안 주는 거야? 내가 지금 빨리 달라고 얘기하기가 쪽팔려서 빨리 달라고 안 하도 돼. 다 행동으로 계속 보여줬잖아. 거지 새끼처럼 내가 계속 쳐다봤거든? 근데 왜 빨리 안 주는 거야?
아니, 아까 얘기했어.
만들면서 주지.
아버지
그리고서 어차피 만들면서 주는 거라서 한계가 있겠지.
온다. 바퀴.
우리 거 아니야?
딱 찍고.
그거 파블로프의 개 막 그 종 딸랑딸랑거리면은 <laughs>
우리가 이 식당을 번창하게 하기 위해서 조언을 해줘야 될 것 같아. 그 돼지 순대랑 밥하고 같이 놔라. 내가 보기엔 딱 궁합일 것 같아.
프랑스 사람들은 또 다르겠지 맛이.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은 이런 음식에 막 자부심도 갖고 있다 그러는데 이 문화재라 해.
어.
이렇게 개막고
난 지금 그게 문화재를 먹고 있는 거야? 나는 음식을 먹고 싶지 문화재 먹고 싶진 않아. 이예.
오, 고기 엄청 큰데?
종사하시는 분은 전부 얼굴 보고 뽑았나 보네.
아, 아니요. 저는 그 회사 대표예요.
오.
그러세요?
여기 지금 직원이 너무 안 계셔가지고 일단 오리 confit 먼저 설명드릴게요. 포크를 이용한 요리인데요. 롤링을 해서 만드는 아이예요. 뭐 빵이라던가 여러 가지 페이스트라던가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 잘 들었어?
소스가 두 가지래.
아,
고기 좀 썰어보시죠.
드디어 고기 메인 디시로 먹어볼게요.
들리겠는데?
마른 건 아니잖아.
이렇게 먹었잖아.
그건 육즙이야. 안 나오잖아, 핏기가.
다 민호야, 이렇게 먹잖아. 너 껍데기를 벗겨가지고 날 줘. 껍데기를 벗겨가지고 날 주고 내가 너 속을 네가 다 먹어. 이 이쁜 놈은 또 뭐예요?
커피, 루이보스티, 얼그레이 티 이렇게 있거든요.
야방 커피는 없어요?
그건 없어요.
그건 없어요?
얼그레이 티 주세요.
얼그레이 티로 합니다.
얼그레이 티. 저는 커피 에스프레소로 드릴까요? 아니면 물 좀 가져드릴까요?
에스프레소 그리고 제가 물을
저도 얼그레이.
얼그레이 세 개랑 그렇게 해서 준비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그 passion fruit 그게 용과야?
그런가 보다.
길이 보여.
길이 보여.
그것도 길 만들어야 돼. 신개념 멤버다. 셰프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다. 잘 먹어줘서 고맙긴 한데.
색이 너무 좋다. 맛은 보리차 같아.
아니.
내 핸드폰 네가 챙겨서.
갈까요? 내가 이거 디자인 다시 보여줄까요? 으리으리하죠?
오, 샹들리에가.
아, 이게 말하고.
아휴, 정말 영상하시네.
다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아, 저 새끼 아니 무슨 내가 격이 떨어져. 아니 지금 이걸 예술적으로 감상하는데 격이 떨어진다고 그러면 안 되지.
난 애마블 그 예술 작품이라고 하지.